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이고 키를 안 꺼냈네. 오늘 제가 어디에 갈 거냐면, 오늘은 특별한 미션을 가지고 떠나볼 거예요. 그 미션이 무엇이냐, 잠수교에 가서 패닝샷을 한번 찍혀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그럼 가보시죠.
오늘 우리 목표는 병주 오빠 <laughs>
패닝샷 찍히기.
패닝샷 찍히기 목표야.
아, 그 목표예요?
아, 오늘 목표야 그게. <laughs>
오늘 안 찍히면 집에 못 간다. 아, 추워 씨.
오빠, 내가 잠바 챙겨 입고 그랬지.
잠바 입었는데. 석현아, 세나 사.
죄송합니다, 형님들. 비 안 옵니다.
뭐라고? 세나 사라고? 아,
어차피 쓰지도 못하는데 뭐.
석현아, 세나 사.
지금 세나 못 쓰고 있잖아요.
<laughs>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못 쓰잖아.
아, 석현이한테 뭐라 그러면 안 돼요.
왜?
혼날 각오하고 얘 왔단 말이에요. 또 혼나겠죠 이러면서. 야, 너 로드 괜찮냐 근데?
안 돼요.
아, 저 석현이 지 혼자 살겠다고 저 두 개 다 한 것 봐.
형님 300도예요 지금.
야, 야, 뒤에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줘요?
아니, 망가졌다, 망가졌다, 망가졌다.
아,
왜?
강매시키냐고요.
강제 세나 아니라서. <laughs>
사고 났나 보다.
났나 뭐야?
사고 났다.
아, 오토바이가 사고 났나 봐.
누구야 또? 누구야?
또 계속 나가줘요.
<laughs> 그거 이따가 올 때는 그걸로 아까 팁으로.
아무거나 해봐요. 저 계속 나가줘요.
아, 그래? 나 진짜.
껐다 켜.
아, 이걸 나갔다고.
조야, 너도 비상등 켜, 조야.
진짜?
네, 저 켰어요.
아니, 수이.
나 비상등 없어.
니 비상등 있잖아.
나 비상등 이거야.
이상해, 이거야.
개멋있어.
비상등 없어요?
어? 안 달았어.
오.
나 이러고 가야 돼, 수동이야.
오.
저희 노래 듣니?
아니요.
어! 가자.
아이고.
자, 오늘의 미션.
오늘의 미션이에요.
오늘의 미션.
지켜야 돼요.
잠수교에서 패닝샷 찍히기.
과연.
<laughs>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얘 뭐 달리지도 못하겠네.
천천히 달려야지 사진 찍히지.
그치?
아, 야, 찍혔다. <laughs>
<laughs>
아, 지금 소리 지르려고 그러다가 깜짝 놀랐어.
아, 오빠 저번에도 찍혔다며요.
아, 근데 그때 찍혔어. 분명 카메라 렌즈랑 나랑 눈이 마주쳤단 말이야.
어.
근데 안 찍어줘.
우리 돌아올 때는 V자 할까, V? 사람들한테?
또 찍혔다. <laughs>
어?
손 흔들어줬어.
어디서 헤어져? 나 왜 못 보지?
그니까요, 저도 안 보이는데.
나 왜 못 보지? 나도.
렌즈를 껴, 렌즈를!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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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이거 무서워. 저분들이 갑자기,
얘네 따라가면 되죠?
밑으로 내려가면 돼. 무서워.
경찰 이건데.
어디였지? 여긴가?
여기요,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돼요.
<laughs> 와, 직진할 뻔했네.
<laughs> 올라가, 집에 가는 거야, 오빠, 올라가. <laughs> 아, 앞에 경찰 때문에 못 가. 천천히 가야 돼.
아, 패닝샷은 잘 찍히겠다, 그럼.
<laughs> 과연 진짜 보자, 몇 개 올라오는지.
몇 바퀴 돌 거야?
아, 뭐 몇 바퀴 돌아!
계속 돌아야 돼?
<laughs>
들어간다, 우리.
아,
오케이. 아, 커브 이쁘다. 와우. 대박이다.
와, 뚜껑이 진짜 많구나.
어.
주차장으로 가요?
그러자.
우리 저쪽 들어가자. 여기 사람 조심.
사람.
거기 바이크 파는 데다 주차하실 거죠?
어우씨.
야, 야.
와, 놀래라.
왜?
오케이. 형, 헬멧 깨질 뻔했어요.
아, 씨.
아, 씨.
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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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
와, 다리 이쁘다.
오, 뭐야, 이 연기.
아, 뭐야.
저 버스에서 나는데? 여기 버스 지역이니?
와,
아, 뭐야, 여기.
와, 뭐야.
뭐야.
<laughs> 내 앞에 버스 지역이 있지?
여기 뭐 버스. 오우씨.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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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와, 뭐야, 이거.
개구쟁이 꼬마버스, 붕붕붕, 싱싱싱.
어우씨, 무섭네.
미안해, 이거 타자. 해줄 거예요. 우리 다 해주면 해줄 거야. 해봐.
막 계속 흔들어?
할래요? 하나, 둘, 셋 하면 할래요?
다 같이 하고
하나, 하나, 둘, 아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진짜 니네. 와.
야, 나 혼자 있어?
진짜 니네.
아, 진짜.
니네 진짜. <laughs> 니네 진짜 못됐다, 니네. 와.
저번에 찍는다.
저 앞으로 좀 와봐. 하나도 안 나와.
아니, 오빠가 너무 멀리 갔어요.
오케이.
잠깐만.
아, 그쵸.
하나, 둘, 셋. 됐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자, 오늘 잠수교 밤바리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 뭐 패닝샷을 미션으로 두고 갔다 온 건데 찍혔을지 안 찍혔을지 모르겠지만 사진이 올라오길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고 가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